이 세상은 큰 변곡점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기업들 각자가 어떻게 생존해 나갈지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그 생존법은 리더의 사고력에서부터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경영대학원 김성주입니다. 저는 리더와 조직을 관찰하고 함께 고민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시장에 가장 늦게 뛰어든 막둥이 기업이 치열한 치킨 게임이 한창이던 시장을 단번에 장악할 수 있었던 비결을 파헤쳐 보려 하는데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테슬라입니다. 그들이 시장에 가지고 온 비장의 무기, 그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자, 그러면 테슬라의 탄생 스토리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테슬라 창업자 중 한 명인 에버허드는 테슬라를 창업하기 직전 스포츠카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자동차들이 휘발유를 바닥에 뿌려가며 다닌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연비가 매우 좋지 않다는 사실에 거부감을 느낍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동차 매연을 포함하여 석유 에너지가 뿜어내는 이산화탄소로 지구 대기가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도 마음이 걸렸습니다. 그 후 에버허드와 그의 창업 동료 타페닝은 전기자동차 산업으로 창업의 방향을 정합니다. 석유 소비를 줄이려면 무엇보다도 자동차 산업을 바꿔야 한다고 판단한 것이죠. 그리하여 이들은 화석 연료 엔진을 대체할 전기 자동차를 만들고자 테슬라를 창업했습니다. 그런데 투자자들의 반응은 냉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들에게는 자동차 제조사는 매력이 없었기 때문이죠. 투자업계에서 자동차로 성공한 스타트업이 없었을 뿐더러 자동차 산업은 수많은 장비와 인력이 들어가기에 투자 대비 수익률이 높은 산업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당시 유명한 벤처 캐피털리스트였던 일론 머스크를 만나게 됩니다. 당시 머스크는 스페이스X를 창업하고 우주 탐사선을 개발하면서도 전기 자동차 아이디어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에버허드와 타페닝과 철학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정하죠. 이때부터 세 사람은 친환경적인 전기자동차 시장을 일궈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후 에버허드와 타페닝은 테슬라에서 떠나지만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씨이오로 선임되며 에버허드와 타페닝이 세상에 던진 화두를 그대로 계승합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 일론 머스크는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장의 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테슬라 모델 S를 발표하면서 그는 이것은 자동차가 아니라 바퀴가 달린 최첨단 컴퓨터입니다. 테슬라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라고 선언하며 자율주행 자동차 시장의 문을 새롭게 연 것입니다. 국내 기업은 물론 대다수 완성차 기업이 테슬라가 내세우는 전기자동차 자율주행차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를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르죠? 바로 게임 체인저라고 부릅니다. 테슬라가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해낼 수 있었던 과정에는 두 번의 전략적 사고가 있었습니다. 전략적 사고란 의도하는 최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사, 경쟁사, 고객, 시장 등의 전략적 요소를 분석하며 최적의 대안을 모색하는 사고 능력이고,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보고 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을 수 있는 사고 능력을 뜻합니다. 저는 이것을 교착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힘, 기존과는 결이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대하는 시각, 미래를 내다보면서 새로운 경쟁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으로 정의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에버허드, 타페닝, 머스크 이 세 사람은 어떤 전략적 사고로 테슬라를 키워낸 것일까요? 첫 번째는 인류가 가진 환경오염 문제를 고민하고 이를 비즈니스에 접목시켜 전기자동차 산업을 구성한 에버허드와 타페닝의 전략적 사고입니다. 두 번째는 자동차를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로 재정의하면서 자율주행 기술 산업을 태동시킨 일론 머스크의 전략적 사고입니다. 저는 테슬라 같은 게임 체인저, 또 전략가형 리더들이 지금보다 더 많이 한국에서 나오는 날을 꿈꾸는 사람인데요. 한 번은 한국 리더들의 전략적 사고 능력을 연구하다 씁쓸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천여 명에 달하는 임원들을 측정하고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매년 쌓이는 데이터에서 일관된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한국 리더들의 특징을 분석해 봤을 때 한국 리더들은 목표가 정해지면 곧바로 돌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달성하는 능력은 매우 좋았습니다. 반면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은 좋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조직 경쟁 우위를 높이는 사고, 먹거리를 찾는 힘은 약한 것입니다. 전략적 사고가 낮다는 것은 조직이 미래에 갖춰야 할 모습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전략적으로 타진하는 역량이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게임 체인저는 기존 산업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바꾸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야 하는데 한국에는 그런 전략가형 리더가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 한국의 리더들이 전략적 사고가 낮은 이유는 무엇인가? 두 번째, 한국의 리더들의 전략적 사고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 봤습니다. 사실 이 질문의 해답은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간 우리 기업이 구사해온 전략, 그리고 오래된 문화적 토양이 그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우리 기업은 오랫동안 빠른 추격자 전략을 구사해왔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유한 빨리빨리 문화는 빠른 추격자 전략에 매우 좋은 연료였습니다. 반면 빨리빨리 문화의 어두운 그림자도 있죠. 그중 하나가 리더의 전략적 사고를 개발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치열한 목표 달성, 빠른 추진력은 뾰족하게 만들었지만 조직의 가치를 진정으로 향상시키는 방안을 고민하는 능력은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리더의 전략적 사고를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까요? 전략적 사고의 첫 번째 특징은 한 분야에 시간을 쏟아서 고민하고 기본적인 지식과 이해를 갖추었을 때에야 비로소 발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창업자 에버드와 타페닝도 자동차 산업에 무작정 뛰어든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들은 문제의식을 갖고 석유 산업을 살펴보다가 그것이 지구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들을 모두 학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자동차에 대한 제반 지식을 아주 깊이 탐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테슬라가 가야 할 길을 선명하게 구상할 수 있었습니다. 전략적 사고를 연구하는 앨런 골드만은 전략적 사고를 하기 위해서는 한 분야에서 최소한 십 년 이상의 경험이 필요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테슬라에 투자하고 경영에 참여한 지 수년이 흐르고 나서야 전략적 사고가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전략적 사고는 하늘에서 툭 떨어진 결과물이 아니라는 점은 분명하죠. 전략적 사고는 소위 정의역 지식, 즉 종사하는 업이 발전해온 역사, 트렌드, 고객, 경쟁 환경 등 경영 전반을 알아야만 가능한 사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전략적 사고를 기르기 위해서는 산업에 대한 깊은 이해와 분석은 필수이죠. 기업과 리더들은 의식적으로 앎의 영역을 확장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전략적 사고의 두 번째 특징은 전략적 사고는 질문으로 촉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버드와 타페닝은 테슬라를 창업할 때 계속해서 스스로와 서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석유 에너지의 장단점은 무엇인가? 그것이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어느 산업이 석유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가? 자동차의 석유 에너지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이었죠. 그리고 머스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테슬라는 도대체 어떤 기업인가? 테슬라의 고객은 테슬라에게 무엇을 원하는가? 수많은 질문을 던졌고요. 질문 끝에 테슬라의 의미를 재정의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좋은 질문가이신가요?
한국의 리더들은 대부분 탁월한 답변가입니다. 누가 질문한 것에 탁월한 답변을 바로 내놓으려고 애씁니다. 반면 질문하라고 하면 유창하게 답변하는 분들도 조용해집니다. 학교, 회사에서도 누군가가 질문 있나요? 라는 질문이 나올 때마다 어색한 정적이 흘렀던 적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우리도 이제 탁월한 답변가가 아니라 탁월한 질문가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질문들이 여러분의 전략적 사고의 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사례를 들었으니 자동차에 조향장치가 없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시죠. 전략적 사고는 리더와 조직에게 이런 자동차 조향장치와도 같습니다. 전략적 사고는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사고의 방향을 끊임없이 훈련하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포착하고 누구보다 빠르게 경쟁 우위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돌파구를 찾아내는 전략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 전략적 사고는 자동차의 조향장치다로 하겠습니다.